은방울 빨리 와. 다 모여. 빨리 와. 다 모여. 맘마 먹자. 아이고, 이쁜 것들 다 모였다. 맘마 먹자. 자. 이거는 구내염에 좋은 사료. 이거 먹고 아프지 않게 잘 지내라. 아유, 이거 먹어. 아우, 이거 봐. 아유, 얘들 배가 아직 안 고파. 아유, 은방울, 어디 갔다 왔어? <laughs> 은방울, 어디 갔다 왔어? 우리 이렇게 잘생긴 은방울. <laughs> 어디 갔다 왔대요? 응? 아유. <laughs> 어이구, 우리 롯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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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롯데. 어이구, 우리 초코, 초코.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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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 초코, 초코, 초코. <laughs> 먹어. 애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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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님. <laughs> 아유, 예뻐라. 내달라고? 맛있는 거 줬잖아. 내일 줄게, 또 내일. 아이, 꾹꾹꾹꾹. <laughs> 자, 우리 초코하고 햇님이 보세요. 초코 햇님이 보세요. 예쁘죠? <laughs> 아유, 예뻐.